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천명의 대표 변호사 경태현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천명은 상속 특화 로펌으로서 무수한 상속 관련 사안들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때 많이들 착각하시는 것이 부모님 상속 문제를 하나로 묶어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다면 구체적 상속분 산정이나 소멸시효 계산 등을 잘못하여 본인의 정당한 상속분을 보장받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법무법인 천명을 찾아주신 사례 중 부모님 상속과 상속재산분할 심판 청구, 사전증여 등이 복합적으로 문제된 사안을 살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희 아버지께서 9년 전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는 살아계십니다. 부모님 슬하에는 저를 포함한 3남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이 재산 정리는 어머님까지 돌아가신 후에 하자고 해서 아직 상속 처리가 하나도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가 거주하시는 주택이나 농사 지으신 논 등은 아직까지 모두 아버지 명의로 되어 있는데요. 문제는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님 명의 논 일부를 아들 2명에게 공동 명의로 증여를 하셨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어머님이 돌아가신 후 증여한 논도 상속재산에 포함시킬 수 있나요? 혹시 포함이 안 될 경우 유류분 청구 소송이 가능한지요?
귀하의 사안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9년 전 돌아가신 아버지명의 상속재산이 그대로 분할되지 않은 상태에서 유지되었고, 그런 상황에서 이미 아버지명의 재산을 아버지 살아 생전에 아들 2명이 공동명의로 증여받은 경우입니다. 귀하와 같은 사안에서 유의할 점은 아버지 상속과 어머니 상속을 구분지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가 아니라 아버지의 잔존 상속재산 분할 절차에서 아들들에게 증여된 논을 포함해서 이를 고려해서 분할해야 합니다. 즉, 아버지의 잔존 상속재산에 아들 2명이 증여받은 논과 그 밖에 증여재산이 있다면 그것까지 합산하여 상속지분을 산정해야 하는 것이지요. 따라서 아들 2명은 증여받은 부분만큼 잔존 상속재산에서 적게 분할받아야 합니다. 정리하면 어머님이 생존한 상황에서 상속인들 전원이 아버지 상속재산을 구체적으로 분할하는 절차를 밟아야 하고, 이때 아들 2명에게 증여한 재산을 합산해서 위 계산된 법정 상속분대로 분할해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아버지 사전증여와 상속재산을 합쳐서 아버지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시고, 만약 협의가 어려울 경우 법원에 아버지 상속재산에 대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해야 할 것입니다. 추후 어머님이 돌아가신 이후에는 어머님의 원래 고유재산과 아버지로부터 어머님이 상속받은 상속분을 전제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 혹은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별도의 증여나 유언을 남기신다면 자녀들 간 유류분반환 청구 소송 문제가 발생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상속, 유류분, 가사소송 등에 대한 유익한 정보가 계속해서 업로드됩니다.